안녕하세요, 안성현입니다. 이번 시간은 내리막샷, 왼발 내리막 라이에 대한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발 내리막은 조금은 까다로울 수 있어요. 프로들도 내리막 경사에서 미스샷을 많이 유발을 시키는데요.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조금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오늘 레슨보다는 쉽게 맞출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이 낮은 그런 내리막 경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몸의 기울기는 경사에 맞게 셋업을 갖는 게 중요한데요. 그렇다고 경사가 엄청 내리막이 심한데 어깨를 이렇게 그 경사에까지 맞출 필요는 없지만은 왼쪽 어깨가 평소보다는 조금은 낮아지는 느낌, 또 체중도 중앙보다는 살짝 왼쪽에 있는 기본적인 셋업을 지켜준다면 조금 더 좋은 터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왼발 내리막 경사에서는 임팩트 위에 낮게 움직여지는 스윙이 중요한데요. 이 스윙을 하기에는 굉장히 아마추어 분들한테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연습 방법 한 가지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셋업을 쓰는 겁니다. 이렇게 셋업을 쓰고, 자, 간단하게 오른발을 최대한 뒤로 빼는 거예요. 오른발을 최대한 뒤로 빼고 뒤꿈치를 최대한 들고 셋업을 취하는 거예요. 자, 일반적인 셋업이 아닌 거죠. 자, 이렇게 뒤꿈치를 들고 약간 앞으로 쏠리는 듯한 이미지를 갖는 거죠. 자, 이 상황에서 백스윙을 들면 평소보다 왼발의 체중이 실리고 몸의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백스윙 느낌을 가질 수 있는데요. 이게 바로 왼발 내리막, 내리막 경사에서 좋은 샷을 칠 수 있는 포인트인 거예요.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죠. 오른쪽이 벽이 있고 높기 때문에 이 벽을 타고 올라가려고 그러면은 그만큼 움직임도 커져야 되고 순간적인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자, 오른발을 빼고 백스윙을 들면은 왼쪽의 무게중심을 느끼는 백스윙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몸의 중심은 어디에 있을 수밖에 없죠? 당연히 왼쪽에 많이 실리고 왼쪽에 치우칠 수밖에 없어요. 왜? 뒤꿈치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체중을 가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연습은 연습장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데요. 연습장에서 기본적으로 매트에서 똑같죠. 이렇게 셋업을 쓰고 오른발을 최대한 뒤로 빼고 발가락 끝선까지 이렇게 최대한 많이 드는 거예요. 적당히 조금만 들지 마시고요. 최대한 이렇게 발가락 끝선까지 든 상태에서 공을 치는 연습을 한다면은 왼발 내리막에서 흔히 말하는 배치기, 그런 큰 미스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은 왼발 내리막 쉽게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